안녕하세요. 교과서 62쪽입니다. 이번에 두 다항식의 곱은 이런 모양이에요. 하나는 x 플러스 a고요. 하나는 x 플러스 b예요. 이 두 다항식의 곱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. 이 두 다항식의 특징이 있어요. 여기 x 앞에 계수들이 다 1이라는 거예요. 둘 다. 이렇게 1일 때의 경우에요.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전개하죠? 네, x의 제곱입니다. 그리고 또 한번 이렇게 두 번째 전개하면 맞아요. bx 되죠? 그리고 이렇게 전개할까요? 네, 이렇게 하면 ax 됩니다. 또 이렇게 네 번째 전개하면 네, ab 되죠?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줄 수 있죠? X의 제곱이고요. 동류항 bx, ax 동류항이죠. 플러스에 네, b 더하기 a, a 여기 x. 이거 선생님이 지금 x가 곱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배법칙으로 묶어준 거예요. 분배법칙 해준 거예요. 플러스 ab 어때요? 이해되시겠어요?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b 더하기 a를요 a 더하기 b라고 바꿔서도 관계없어요. 교환이 성립되니까 덧셈은 이렇게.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x 더하기 a, x 더하기 b 1차항 계수가 1인 경우에 지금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된 거냐면 전개가 된 거냐면 x제곱을 쓰시고요. 그리고 1차의 계수가 이 각각 상수항에 뭐가 돼요? 네, 상수항에 지금 합이 됐죠? 네, 합이에요. 그리고 이번에는 상수항의 계수는 요 AB에 무엇이 됐어요? 네, 맞습니다. 곱이 됐죠? 그래서 곱셈공식 세 번째는 이렇게 합과 곱으로 이루어집니다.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, x 플러스 3이라는 공식이 있다면 이러한 두 다항식의 곱은 x의 제곱 합 2하고 3을 합해 봅시다. 그럼 뭐가 돼요? 5죠? 5. 그래서 5x 플러스 2하고 3을 곱해 봅시다. 2, 3은 6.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교과서에 보면 이 그림으로 표현된 거 있죠? 이 부분이 x라 놓고요. 여기 x인 이 부분이 정사각형 s인 이 부분이 있죠? 그리고 여기가 a고요. 여기가 b죠? 이럴 때 x 플러스 a 가로 x 플러스 b 이러한 다항식을 이러한 넓이를요 곱해서 두 다항식의 곱을 만드는 부분이 교과서에 있습니다. 그쵸? 교과서에 있죠? 이것도 함께 교과서를 보고 정리하세요.